징벌의 빛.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총 공격을 번개는 물러서지 않.
무념 단절.
바람과 함께.
불타올라라.
도망칠 수 없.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입가 상처 따위 내강 천도 날개.
지금이 정멸의 시간.
피어나라.
제우유호 열어 열어.
이게 하늘의 이치다.
위협을 지켜보거라. 생명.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열어.
한 만물을 움직인다.
피어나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난공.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가자!
징벌의 빛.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번개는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모든 악을 되겠노라. 도망칠 수 없다.
불타올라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
이깟 상처 따위! 번개 섬광.
지금이 정멸의 시간. 어? 징벌의 빛.
자유롭게.
내광천도. 총 공격을!
바람을 타고 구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네 소리가
아녀반석.
모조 태양.
유호! 열어!
이게 하늘의 이치다.
생명 창조의 법칙 명호.
일어나! 야호!
구수병.
피어나라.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어? 도망칠 수 없다.
날개의 천리. 번개는 내가
하! 자! 하! 하! 자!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번개 섬광.
무념 단절.
난공.
생명 창조의 법칙 위협을.
고화 신비. 열어! 날 따라와.
일어나!
아녀반석.
피어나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모조 태양꽃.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난공.
자,
흩어져! 예?
아녀반석.
피어나라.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
이게 하늘의 이치다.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어? 자! 헛! 헛! 가자!